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궁극의 무기. 이. 북국제법을 위반한다. 삼. 한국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미국이 개발하려다 기술력이 부족해 포기했던 페이퍼플랜 미사일을 한국이 현실화시키려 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에프 삼십오 사십 대로 수행해야 하는 임무를 미사일 단 한 발로 끝낼 수 있도록 사실상 핵무기나 다름없는 수십 킬로미터의 살상 반경을 가진 완전히 새로운 개념의 무기체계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미국도 포기한 걸 한국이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의심할 수밖에 없는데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이미 완성 직전 단계까지 개발하고 시험 발사까지 마친 상태에서 본격적으로 만들어봐도 되겠냐고 국방부에 건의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북한의 도발을 아이들 장난처럼 보이게 할 미사일의 개발 소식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국방학술대회를 통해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미사일 탑재용 장입유도로켓 개발 연구라는 제목의 논문이 공개됐었습니다. 본 논문에는 국과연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한국형 탄도미사일 탑재형 지능형 유도자탄의 시험 및 개발에 관련된 내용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쉽게 말하면 자폭 드론과 탄도미사일을 하나로 합친 무기체계로 목표물 상공에 도달한 탄도미사일의 탄두에서 자폭 드론 여러 대가 분리되어 상공을 배회하며 목표물을 추적 정밀 타격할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무기체계입니다. 그리고 최근 국방부에서 내년부터 소요 추진하기로 결정하면서 본격적인 개발 단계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왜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이러한 무기체계를 개발하겠다고 나선 것일까요? 현재 한국군이 북한의 핵 공격 능력을 사전에 봉쇄하기 위해 미사일 발사대를 포착하여 타격하는 킬 체인 작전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하지만 북한에서도 한국의 킬 체인 작전에 대응해 이동식 발사대를 개발하고 있으며 열차에 탑재되어 이동하는 미사일 발사대까지 등장했었습니다. 게다가 얼마 전에는 저수지에서 발사하는 에스엘비엠 일곱까지 등장해 북한의 미사일 발사 시스템을 타격하는 일이 더욱 난해해졌습니다. 결국 이에 대응하기 위해선 한국의 타격체계 역시 한 차원 새롭게 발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동식 발사대는 위치를 파악하고 공격에 나선 순간에도 빠른 속도로 발사 지점에서 이탈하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이에 대응하기 위해선 목표물을 끝까지 추적하는 유도미사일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실정입니다. 지난 십팔 일 북한이 동해상으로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을 발사하는 미사일 도발을 감행했었습니다. 북한이 쓴 아이씨비엠이 화성 십칠형인 것으로 파악되었는데요. 화성 십칠형은 이동식 발사대 티이엘로 쏘아 올린 역사상 가장 거대한 미사일입니다. 핵탄두를 탑재하고 최대 만 오천 킬로미터의 사정거리로 남미를 제외한 지구 전 지역을 타격 가능한 괴물 미사일로 킬 체인 작전의 제일 목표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대응으로 한국군은 에프 삼십오를 출격시켜 북한의 이동식 발사대 모의 표적을 정밀유도 폭탄 지비유 십이로 타격하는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한국군이 에프 삼십오를 동원한 타격 훈련을 그것도 영상까지 공개한 것은 이번이 최초인데요. 이를 통해 티이엘로 언제 어디에서든 미사일을 쓸 수 있다고 과시하는 북한에게 우리는 최첨단 스텔스기로 너희가 절대 탐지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도발 원점을 타격할 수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한 것입니다. 이처럼 에프 삼십오를 동원한 유도 미사일 공격은 현 시점에서 북한의 이동식 발사대에 대한 가장 효과적인 공격 수단입니다. 하지만 한국군이 보유한 에프 삼십오가 현재 사십 대 밖에 되지 않으며 스텔스기가 아닌 케이에프 십육, 에프 십오와 같은 전투기로는 내륙 깊숙이 위치한 북한의 미사일 발사대를 타격하기란 불가능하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현재 한국군은 킬 체인 작전용으로 이중목적 자탄 디피아이씨엠을 탑재한 탄도미사일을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부에 금속으로 된 자탄이 들어있는 특수탄으로 일정 고도에서 폭발하여 광범위한 지역에 타격을 입히는 일종의 집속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지비유 십이처럼 정밀유도는 불가능하지만 넓은 범위를 한 번에 휩쓸어서 목표물을 파괴하겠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역시 타격 범위가 넓다고 해도 순식간에 발사원점을 이탈하는 티이엘을 타격하기엔 한계가 명확합니다. 때문에 북한의 이동식 발사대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도록 국과연에서 탄도미사일의 사거리와 지비유 십이의 정밀유도 기능, 그리고 집속탄의 광범위한 타격 능력을 합한 새로운 무기체계를 개발하게 된 것입니다. 일명 채공형 유도자탄 미사일의 개발 계획은 기존의 케이티에스에스엠 미사일의 새로운 개량형을 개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고정형 발사대와 최근 폴란드로까지 수출된 케이 이백삼십구 천무 다연장 로켓에서도 발사 가능한 케이티에스에스엠은 사거리 이백구십 킬로미터의 지대지 탄도 미사일입니다. 북한의 장사정포 갱도진지나 지하격납고, 벙커 등을 파괴하기 위한 특수 열압력 탄두를 탑재하고 있는데요. 새롭게 개발될 채공형 유도자탄은 탄두에 자폭 드론을 탑재하는 완전히 새로운 형태의 미사일입니다. 과거 군비 경쟁이 광기에 달했던 냉전 시대의 개발이 시도됐었지만 페이퍼 플랜에 그쳤던 것을 한국에서 최초로 실용화에 나선 것이죠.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자폭 드론의 전술적 효용성이 입증되었는데요. 러시아에서 최근 우크라이나의 수도 키이우에 무차별 폭격을 감행하고 있는데 이 공격에 이란제 자폭 드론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자폭 드론을 막기 위해 키이우 경찰들이 대공사격을 실시했지만 자폭 드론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계속되는 공격에 키이우 시민들은 드론 엔진 소리만 들려도 공포에 떨고 있는데요. 자폭 드론 공격을 통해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사기를 떨어뜨리려는 푸틴의 공포 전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현재 각 국가에서 자폭 드론의 본격적인 개발에 나섰고 한국은 자폭 드론의 효과를 더욱 극대화하기 위해 탄도미사일에 자폭 드론을 실어 날린다는 기발한 발상을 떠올린 것입니다. 탄도미사일에 탑재될 이 자폭 드론은 이스라엘 유비전에서 제작한 히어로 에이치이알오 자폭 드론과 비슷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X자로 교차된 네 개의 주 날개와 네 개의 꼬리 날개를 가지고 전기 추진 프로펠러 모터로 추진되며 상공에서 몇 시간 동안 비행하는 게 가능하며 이스라엘 자폭 드론과 성능이 비슷하다고 가정했을 경우 작전 범위는 최소 육십 킬로미터 이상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채공형 유도자탄 미사일은 이러한 자폭 드론 여러 대를 한 번에 목표물 인근 상공까지 빠르게 도달시킨 이후 자폭 드론이 표적을 추적해 공격할 수 있도록 만드는 무기인 것이죠. 이를 위하여 채공형 유도자탄은 방출될 때 충격에서 보호될 수 있도록 알루미늄으로 제작된 장입 유도자탄 안에 총 세 발이 탑재되는데요. 내부에 충격 흡수용 완충품이 채워져 있으며 속도를 줄이기 위한 낙하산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장입 유도자탄은 탄도미사일에서 고속으로 방출될 때의 자세를 안정화시킬 수 있도록 전방이 팔각형인 유선형으로 설계되었고 뒤쪽에 꼬리날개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보듯이 일정 고도에 도달하면 탄도미사일에서 보호 페어링을 분리하면서 메탈 에어백을 사용해 장입유도자탄을 방출합니다. 방출된 장입유도자탄은 낙하산을 펼쳐 마하 영 점 팔에서 마하 영 점 일까지 감속한 후 다시 운용고도 영 점 구 킬로미터에 도달하면 탑재한 유도자탄, 즉 자폭드론 삼 대를 방출하게 됩니다. 방출된 자폭 드론은 칠백 미터 고도에서 날개를 전개한 후 프로펠러를 이용해 비행하며 작전 고도 오백 미터 지점에서 작전 상공을 배회하면서 스스로 표적을 탐지하여 공격하게 됩니다. 이를 위해 자폭 드론에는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된 에이티알, Automatic Target Recognition 기능이 탑재된 적외선 탐색기가 장착되어 지상을 관측하여 티이엔을 찾아서 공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탄도미사일처럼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격추가 불가능한 속도로 날아들어 일 호 미사일처럼 목표물을 끝까지 추적하고 집속탄처럼 한 번에 넓은 범위를 타격 가능하며 드론처럼 목표물을 포착할 때까지 상공에서 배회할 수 있는 궁극의 탄도미사일처럼 보입니다. 이렇게 장점만 있다면 좋겠지만 기술적으로 구현이 어렵다는 문제점이 있는데요. 구십 년대 중반 미국에서 열세 개의 비에이티, Brilliant Anti Armor Technology, 지능자탄을 탑재한 에이티에이씨엠에스 전술 탄도미사일을 개발한 바 있습니다. 국과연에서 개발 연구 중인 개념과 비슷하게 탄도미사일에서 분리된 후 미리 프로그래밍된 목표 지점으로 활공하면서 음향 센서를 통해 전차나 이동식 발사대의 엔진 소음을 탐지해 추적하여 타격하는 방식인데요. 하지만 시험평가 단계에서 지능자탄에 장착된 음향 센서가 미군에서 요구하는 탐지 신뢰성에 도달하지 못해 소량 생산 후 프로젝트가 그대로 무산됐었습니다. 그러나 미완성된 무기임에도 당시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주한미군 사단에 긴급 배치할 정도로 전술적 효용도를 높게 평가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미국도 실패한 지능자탄을 과연 국과연에서 개발할 수 있는 것일까요?
과거 달에 도달했던 아폴로호에 탑재된 컴퓨터의 성능이 오늘날 스마트폰의 수만 분의 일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반도체 강국인 한국에서 만든 칩을 탑재한 인공지능 미사일의 작전 수행 능력은 구십 년대 미사일과 비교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또한 유도자탄 연구는 국과연에서 겨우 십오 개월 동안 국과연이 보유한 연구자산과 제한적인 사업비만을 사용하여 실시되었지만 장입 유도자탄 방출 시험, 자탄 방출 장치 내충격성 검증, 고속환경 하장입 유도자탄 방출 성능 확인 등 요구하는 기술적 기능성을 대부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이미 실제 탄도미사일을 사용해 방출 시의 생존성, 방출 후의 안정화 및 비행 성능, 낙하산의 감속 성능까지 확인하기 위한 테스트까지 진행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발사된 탄도미사일의 전방 덮개가 분리되지 않아 마지막 단계인 유도자탄 사출까지 도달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를 통해 국과연의 개발 연구가 상당한 수준에 도달해 있다는 것을 파악할 수 있으며 내년부터 본격적인 개발에 들어갈 경우 매우 짧은 시간 안에 채공형 유도자탄 미사일을 완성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겁먹은 개가 더 크게 짖는다는 것처럼 북한의 계속되는 도발로 북한 내부 사정을 어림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궁지에 몰린 쥐가 문다는 말이 있지만 방심하지 않은 호랑이가 쥐 따위에게 물릴 리가 없겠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오늘도 밤낮으로 연구에 매진하고 있는 국과연 연구원분들에게 응원을 보냅니다. 정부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오 년간 삼백삼십일조 원의 국방예산을 투입해 군비를 대폭 증강한다고 합니다. 특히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을 장착한 삼천육백 톤급 중형 잠수함을 추가로 확보하고 무인기 등을 확충합니다. 전술지대지유도무기 케이티에스에스엠, 정전탄 등의 전력화도 추진합니다. 국방부는 이십팔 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이천이십삼부터 이천이십칠 국방중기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중기계획에 따르면 향후 오 년간 필요한 재원은 삼백삼십일조 사천억 원으로 연평균 증가율은 육 점 팔 퍼센트로 산출했습니다. 재원 중 방위력 개선비는 백칠조 사천억 원, 연평균 증가율 십 점 오 퍼센트, 전력운영비는 이백이십사조 원, 연평균 증가율 육 점 팔 퍼센트로 각각 추산했습니다. 방위력 개선비가 국방예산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이천이십이 년 삼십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칠 년 삼십육 퍼센트로 대폭 상승할 전망입니다. 방위력 개선 분야에서는 북핵, 더블유엠디 위협에 대응해 압도적 한국형 삼축체계 능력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위기 상황 발생 시 북핵, 미사일 발사대와 같은 중요 표적을 빠르고 정확하게 탐지하고 파괴할 수 있는 kill chain, kill chain 능력을 확충하게 됩니다. 첨단 스텔스 전투기를 추가로 확보해 이동 표적에 대한 실시간 타격 능력을 향상시키고 전술지대지유도무기 케이티에스에스엠을 전력화해 갱도화한 표적을 파괴할 수 있는 능력도 보강합니다.
에스엘비엠을 탑재한 중형 잠수함을 추가로 확보해 은밀 타격 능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고 정전탄 전력화와 전자전기, 전자기 펄스탄 연구개발 등 비물리적인 타격 수단도 확충합니다. 미사일 장사정포 공격이 발생할 때 이를 빠르게 탐지 요격해 우리 국민을 보호하고 주요 시설을 방어할 수 있는 한국형 복합다층 미사일 방어체계 케이에이엠디도 구축합니다. 탄도탄조기 경보 레이더 아이 투를 동시에 운영하며 이지스 구축함 팔천 톤급의 레이더도 추가적으로 운용해 에스엘비엠을 포함한 전방위 탄도탄 탐지 능력을 강화합니다. 천궁 투 패트리어트 미사일의 전력화를 완료하고 요격 고도가 상향된 엘삼도 일부 전력화에 다수의 탄도탄 요격탄을 보유하게 됩니다. 동시에 천궁 투 엘삼의 성능 개량을 추진, 고도화되는 탄도탄 위협에 대응 가능한 다층 방어 능력을 지속 확보해 나갈 예정입니다. 북한 장사정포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장사정포 요격체계는 연구 개발을 가속화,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중요 핵심 기술을 확보합니다. 북한이 핵, 더블유엠디 공격 시 북한 전 지역 핵심 시설을 대량 응징, 보복해 파괴할 수 있는 압도적 대량 응징 보복, 케이엠피알 능력을 강화합니다. 특수작전용 경전술 차량, 대물타격 무인항공기 등 특임여단에 대한 추가 전력 보강을 통해 핵심 시설 타격작전 능력을 향상시키고 특수부대의 효과적인 공중침투를 위해 씨 백삼십 에이치 수송기와 유에이치 육십 성능 개량을 추진합니다. 인명피해를 최소화하고 전투효율성을 증대시키기 위해 에이아이 기반 유무인 복합전투체계도 발전시켜 나갑니다. 제대 고도별로 다양한 감시정찰 무인기 유에이브이를 확보하고 현재 전력화가 완료된 고고도 무인기 에이치유에이브이를 포함해 중고도 유에이브이, 엠유에이브이, 군단급 유에이브이 등 부대 규모와 용도에 맞게 활용할 수 있는 무인 항공기를 다수 확보할 계획입니다. 개인의 전투 수행 능력 극대화를 위해 실시간 전장 상황을 가시화하고 통신중계 드론 연구개발을 통해 전술제대의 통신망을 확장합니다. 첨단무기 연구개발에는 오 년간 백칠 개 과제에 십일조 사천억 원을 투입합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병 봉급을 병장 기준 백오십만 원으로 인상하고 병사들이 전역할 때까지 매월 적립하는 내일준비적금에 대한 정부 지원금을 월 최대 오십오만 원으로 인상해 월 최대 이백오만 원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부대계획 분야에서는 올해 오십만 명으로 감축된 상비병력을 오 년간 유지키로 했습니다. 간부는 작전, 전투 분야를 중심으로 숙력된 간부를 보강, 올해 이십만 천 명에서 이천이십칠 년 이십만 이천 명 수준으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핵 더블유엠디 대응본부를 기초로 전략사령부를 창설하고 이지스 구축함 추가 전력화와 연계해 해군 기동함대 사령부도 창설할 예정입니다. 장병 기본급 식비 단가는 현행 일만 삼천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단계적으로 일만 오천 원으로 인상됩니다. 최근에 케이에프 이십일의 함재기 모델이 공개되면서 중형항모를 건조해 해양 강국으로 부상하겠다는 대한민국 해군의 원대한 야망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이를 두고 진상 고객을 넘어서 대한민국의 블랙리스트에 오른 인도네시아에서 또 한 번 망언이 튀어나왔습니다. 동네에 대해 공급, 케이에프 이십일 엔가 인도네시아군을 위해 개발되는 것이라고 보도한 것입니다. 게다가 이참에 인도네시아도 항공모함을 도입해야 한다는 주제도 모르는 소리까지 나왔습니다. 점입가경이라고 인도네시아에 계속되는 헛소리에 이제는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올 지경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엔가 어떻게 나왔길래 인도네시아에서 헛꿈을 꾸고 있는 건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황리에 개최되었던 디엑스 코리아 이천이십이가 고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군사 박람회를 통해 우리 군이 제시하는 현대전의 미래에 대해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한국까지 발걸음을 옮겨 참여했던 각국의 군 관계자들은 한국 무기를 직접 보고 체험하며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해졌는데요. 몇몇 국가들에서는 한국 무기 산업의 파트너가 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혀오기도 했습니다. 디엑스 코리아를 통해 한국에서 제작된 다양한 신무기들이 공개되었지만 역시 관객들의 시선을 집중시킨 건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였습니다. 특히 이번 박람회를 통해 케이에프 이십일 함재기 모형이 처음 공개되며 중형 항모를 전제로 한 함재기 사업이 연구 단계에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엔 공개되고 국내에서도 높은 관심을 받고 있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을 주목하고 있었거나 함재기가 있어야 하는 나라에서도 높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인도네시아가 케이에프 이십일 엔을 두고 유별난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밀리터리 매체 조나 자카르타에서는 한국이 함재기 개발에 나섰다고 보도하면서 케이에프 이십일 엔가 만들어지고 있으니 인도네시아도 항공모함을 보유할 수 있다는 이해할 수 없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항공모함이 있어야 합니다. 케이에이아이, 인도네시아가 소유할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함재기 버전 출시. 본 기사에서는 중국의 위협이 거세지는 지금 태평양 국가들은 항공모함을 보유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인도네시아 해군에도 항공모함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항공모함에 탑재될 함재기가 바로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 엔이라는 것이죠. 케이에프엑스 사업에서 퇴출당할 위기인 줄도 모르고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인도네시아가 가지게 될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 항모를 보유해야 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소리인데요. 현재 항공모함을 보유한 국가는 미국, 중국, 러시아, 프랑스, 영국, 인도 등 아홉 개 국가뿐으로 대부분 군사 강국이면서 강력한 해군을 보유하고 있는 국가들입니다. 인도네시아군도 동남아에 한정한다면 강력한 해군을 보유한 군사 강국이지만 항공모함을 가진 국가들과 비교하기에는 초라한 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공모함을 단독으로 운용하게 된다면 바다에 뜬 거대한 표적지에 불과하다는 건 누구나 아는 사실입니다. 항모전단을 구성하기 위해선 최소한 호위함, 방공구축함, 잠수함이 필요한데요. 현재 인도네시아는 방공구축함은커녕 일반 구축함도 운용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게다가 잠수함 전력으로 천구백칠십 년대에 건조된 독일의 이백구 급 잠수함과 한국에서 건조된 장보고급 잠수함 세 척을 운용하고 있는데 이마저도 정비 부실로 승조원 침몰시켜버린 전적이 있죠. 공군도 별다를 게 없는 것이 티 오십 수입국 중 유일하게 인도네시아에서만 벌써 두 번이나 티 오십 추락 사고가 발생했었습니다. 이를 두고 난데없이 한국을 욕하기도 했었지만 결국 인도네시아군의 정비 실수임이 드러난 사건들이었죠. 이렇듯 만일 인도네시아가 항공모함을 도입한다 쳐도 제대로 운용할 능력이 돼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처럼 본격적인 개발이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인도네시아에서 설레발을 칠 정도로 케이에프 이십일 엔은 많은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업은 기대와 동시에 걱정하게 하고 있기도 한데요. 케이에프 이십일도 아직 양산 단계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함재기 모델까지 개발하는 것은 두 마리를 잡으려다가 다 놓칠 수 있는 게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케이에이아이 측은 이번 사업에 강한 자신감을 내보였습니다. 케이에이티 관계자는 케이에프 이십일 함재기 개발이 충분히 시장성이 있는 사업으로 에프 삼십오 비를 대신해 우리 군의 함재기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을 거라고 자신했습니다. 그리고 케이에프 이십일 엔가 향후 새로운 수출 먹거리가 될 수도 있을 거라고 말했는데요. 다음 함재기 수출에 대해서는 거래 상대가 될 국가와의 관계를 고려해야 한다고 덧붙였는데 어떤 나라를 의식한 건지 말하지 않아도 알 것 같습니다. 기체 모형과 함께 케이에프 이십일 엔이 기존 케이에프 이십일과 비교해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대략적인 제원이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엔은 함재기로 운용하기 위해 기골이 강화되고 동체와 날개의 설계가 다소 변경되었습니다. 함재기에는 지상보다 훨씬 짧은 거리를 이착륙할 수 있도록 저속비행 특성이 요구되는데요. 케이에프 이십일 엔의 주익 면적이 이십 퍼센트가량 넓어졌고 수직 및 수평 날개 역시 삼십 퍼센트가량 늘어나 기체가 받는 양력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또한 랜딩 기어를 강화하고 흔들리는 항모 위에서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랜딩 기어 장착 위치가 주익 쪽으로 더 넓게 퍼져 안정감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엔 탑재될 중형항모에는 이착륙을 위해 catapult 방식이 도입될 예정인데요. 이를 위해 arresting hook이 장착되었고 에프 삼십오 씨와 같이 날개 끝단이 접혀 더 많은 기체를 탑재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전체적으로 함재기 모델은 크기와 무게가 십일 퍼센트가량 증가했고 최고 속도가 다소 감소했지만 폭장량에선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엔가 완성된다면 가장 강력한 라이벌은 같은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에프 에이 십팔 이 에프 슈퍼호넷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에프 십사 톰캣을 대체하여 천구백구십구 년도부터 지금까지 미 해군의 주력 함재기로 활약하고 있는 기체로 대당 일억 달러가 넘는 오 세대 함재기 에프 삼십오 비의 절반 정도의 가격과 검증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함재기의 성능을 비교해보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단순 제원만 비교하자면 에프 에이 십팔 이 F 슈퍼호넷이 최대 속도와 폭장량에서 우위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케이에프 이십일은 부분적인 스텔스 성능을 갖추고 있으며 향후 내부 무장창을 장비하여 완전한 스텔스 성능을 갖춘 오 세대 전투기가 될 예정입니다. 발전 가능성만을 놓고 보자면 사 세대 전투기인 에프 십팔과 비교할 수 없는 수준이죠. 카이의 케이에프 이십일 엔의 개발 연구는 국방부의 소요에 따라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처음 이 소식이 들려왔을 때 정부에서 케이에프 이십일을 함재기로 사용할 수 있는 중형항모를 추진하는 게 아니냐는 말이 나왔었는데 얼마 전 합참의장의 발언으로 사실로 확인이 되었죠. 한이 관계자는 만일 한국형 항공모함 사업이 계속 진행된다면 사터부터 오만 톤 이상급의 캐터펄트 사용이 가능한 항모가 보장되어야 한다 고 강조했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엔의 에프 삼십오 비와 같은 수직이 착륙 기능을 탑재하는 것은 고려하지 않고 있으니 경항모가 아닌 충분한 활주로 길이를 확보할 수 있는 중형항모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또한 일단 항모 한 척 건조 후 추가로 두 척을 더 건조해서 총 세 척을 건조하는 게 적당하다고 보고 있다고 말했으며 이 경우 항모 한 척에 이십 대의 케이에프 이십일 엔가 탑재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답변을 통해 이미 내부적으로 상당한 논의가 진행되고 구체적인 계획까지 세워져 있음을 짐작할 수 있는데요. 항모 건조 계획의 목표인 이천삼십삼 년까지 케이에프 이십일 엔을 전력화하기 위해선 조종사 양성 기간 일 년을 고려해 최소 이천삼십이 년까지는 개발이 완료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케이에이아이에서는 다각도로 검토한 결과 이천삼십일 년까지 케이에프 이십일 엔을 개발하는 게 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을 진행하면서 전투기의 핵심 장비를 팔십 퍼센트까지 국산화를 완료해 부품이 대부분 동일한 케이에프 이십일 엔의 개발에 있어 그리 많은 시간이 소모되지 않으리라는 것이죠. 이렇듯 실무자들은 케이에프 이십일 엔 개발을 충분히 실현할 수 있는 프로젝트로 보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무자들의 의지와는 별개로 케이에프 이십일 엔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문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케이에프 이십일 엔의 수요처인 중형항모 건조계획의 통과 여부인데 아직 갑론을박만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항공모함의 필요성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으며 정부에서도 막대한 예산을 투자해야 하는 항모 사업을 추진하는 데 부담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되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얼마 전 시진핑이 중국군의 전쟁 준비에 집중할 것을 지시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며 중국의 대만 침공이 정말로 코앞까지 다가온 듯합니다. 물론 북한을 상대해야 하는 우리 군이 대만 전쟁이 일어난다 해도 참전할 일은 없겠지만 대만을 공격한 중국이 언제 방향을 바꾸어 한반도를 노릴지 모를 일이죠. 중국 항모전단에 맞설 우리 해군의 전력 증강이 시급한 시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쓸 것도 급한데 더더욱 인도네시아에까지 넘겨줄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순조롭게 진행되어 아시아의 위용을 떨칠 해군이 완성되기를 바랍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네이비는 향후 대한민국 해군에서 운용할 전투기로 개발될 예정인데 가장 중요한 점은 항공모함 이하 항모에서 운용할 것을 염두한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배수량 삼만 톤급 정도의 경항모를 염두하고 미국 록히드 마틴사의 에프 삼십오 비가 유력했다는 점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엔은 의외라고 여겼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군 전투기 개발에 도전하는 것은 긍정적으로 생각하지만 경항모는 보통 스키점프대로 이륙하고 수직 이착륙 방식으로 착륙하는 방식으로서 현재 영국의 퀸 엘리자베스 항공모함, 미국의 와스프급 강습상륙함, 그리고 일본이 추진하는 경항모 등에서 운용하는 방식입니다. 확실히 여기 항모들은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에프 삼십오 비를 운용, 영국, 미국 하거나 도입할 예정, 일본입니다. 그런 점에서 경항모보다 만재 배수량이 크고 스키 점프대보다는 캐터퍼트로 이륙하며 전투기의 arresting hook를 활용해서 착륙하는 중형항모 이상급이 되어야 케이에프 이십일 엔을 운용할 수 있다고 봅니다. 해외 사례를 보면 대표적으로 에프 십팔을 운용하는 미국의 니미츠급 핵항모가 라팔을 운용하는 프랑스의 샤를르 드골이 있습니다. 한편 러시아의 수 삼십삼과 중국의 제이 십오는 스키점프대로 이륙하고 후크로 착륙합니다. 사실 대한민국 해군의 경항모 계획이 최근 들어 입지가 줄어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에프 삼십오 비의 비싼 가격과 국산 기체가 아닌 점에서 유지보수의 한계가 많은 걸림돌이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경항모로 한국 바다의 삼면을 지키기에는 아깝고 먼 해양으로 진출해야 하는데 그러기에는 체급이 작다고도 보입니다. 욕심을 내서 중형항모의 원자력 추진까지 가능하다면 유지비도 아끼고 큰 스케일의 전투기와 지원기, 공중경보기 등을 탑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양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엔을 봤을 때 이제는 독자적으로 해군 전투기를 만들어서 항모에 탑재하고 전 세계 어디든 원하는 해역으로 가서 작전을 수행할 수 있다고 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엔의 모형을 자세히 봤을 때 기존 공군형 케이에프 이십일와의 차이점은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일. 날개가 접힙니다. 이. 앞쪽 랜딩 기어인 노즈 기어의 바퀴가 두 개입니다. 삼. 날개가 공군형보다 더 커지며 해군 작전을 위한 무장 체계가 편성됩니다. 날개 끝 pylon 부분이 접힙니다. 현재 아이알아이에스티 공대공 미사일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노즈 기어의 바퀴가 두 개입니다. 공군형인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 개입니다. 연료탱크 옆에 있는 미사일이 한국형 공대함 미사일입니다. 이번 소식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다음 소식에 긍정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